제가 이거 안 했으면 금투세가 공약이 안 됐을 거예요. 내가 작업한 거라고 이게. 요때 가서 민주당 쪽에 얘기했던 거는 금투세 이런 거 건드리지 마라. 괜히 건드리면 민주당 표 떨어진다. 그냥 모른 척하고 있어라. 내가 얘기했거든요. 근데 건드려 간 거지. <laughs> 이제 내가 원하는 우리나라에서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우리의 부력은 우리의 생활을 풍족해 할 만하고 우리의 강력은 남의 침략을 막을 만하면 족하다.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높은 문화의 힘이다.
예, 문화의 힘은 우리 자신을 행복되게 하고 나아가서 남에게 행복을 주겠기 때문이다. 이제 케이팝이 이제 지금 세계를 위세를 떨치고 있는 게 김구 선생의 뜻이 좀 반영된 거 아니냐 하는 이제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우리 방산산업도 경쟁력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laughs> 이와 같은 이제 불변응 만변의 자세라면 서로 상충하는 변화의 가치와 불변의 가치를 조화할 수 있다. 변치 않는 하나의 원칙으로 만변에 응하는 것이고, 기꺼이 만변에 응하면서도 변치 않는 하나의 원칙을 지키는 것이다. 이렇게 변치 않는 중심을 확립할 때 존재는 만변에 응할 수 있다. 중심이 확립되지 않으면 도리어 만변에 응할 수 없다. 변화에 응하다가 자신이 무너질까 두렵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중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음.
그 중심이 굳건하게 서 있으면은 이제 세상의 변화에 나를 이제 맞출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 중심이라는 것이 소화가 아닌 달의 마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신의 이익, 내가 부자가 돼야지. 이게 중심이 돼서는 안 되고요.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하늘이 나한테 내린 천명 같은 거.
음.
그런 게 내 중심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중심이 중요하다는 건데, 그 나의 변하지 않는 중심은 무엇일까?
네.
어, 노무현 정신의 부활이 어, 저의 변하지 않는 중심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제 우공에서 하는 게 이제 그 목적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노무현 중, 정신을 중심에 두고 나머지 것들은 이제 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제 좀 유연하게 바뀌는 이제 어, 그런 형태로 이제 지금까지 쭉 어, 진행해 왔고, 어, 앞으로도 좀 그럴 생각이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문승용의 이제 중국 이야기라고 네이버 이제 블로그에서 제가 갖고 온 건데, 연락군자호에서 이십삼 년 십이월 삼 일 방시혁이 본질과 변화에 관하여 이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네.
하이브의 이제 방시혁 대표가 어느 티비 대담 프로에 나와서 꽤나 의미 있는 말을 하길래 흥미로웠다.
네.
그는 평소에 변하지 않는 본질에 집중해야 변하는 것에 대응이 가능하다 라는 말을 마음에 새겨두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본디 변하지 않는 사물 자체의 근본적인 성질에 충실해야 시간과 공간이 달라지면서 변화하는 상황을 잘 대처할 수 있다. 이런 이제 훌륭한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하이브가 잘 나가는 거예요.
네.
퍼시 더 핑크라고 동화 내용을 또 소개를 하셨는데, 퍼시 대왕이 이제 핑크색을 너무 좋아해갖고 그 옷이나 음식은 물론 소나 돼지, 들판의 나무 등 주변의 모든 것을 핑크빛으로 물들이라고 명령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다 착한 백성들이 그 말을 믿고 따라서 핑크로 다 바꿨는데, 핑크로 바꾸지 못한 게 하나 있었는데 그게 하늘이었다는 겁니다.
그 퍼시대왕이라도 하늘을 핑크색으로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퍼시대왕이 자신의 스승에게 저 하늘도 핑크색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그 스승이 하신 말씀이 핑크색 색안경을 써라. 그래서 핑크색 색안경을 쓰니까 하늘도 핑크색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예. 이 이야기는 어렵사리 세상을 바꾸려고 애쓸 것이 아니라 그저 내 생각을 바꾸기만 하면 문제는 금방 해결될 수 있다는 교훈을 말하고 있다. 우리가 남들과 갈등을 겪고 다투는 것은 대개 각기 생각이 다르기 때문인 경우가 흔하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내 생각에 좀 더 확실한 논리를 챙겨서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을까 고민하곤 하지만 그게 아니라 때로는 내 시각과 안목을 변화시켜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세상을 바라볼 줄도 알아야 할 것이다.
음. 본질과 관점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어, 모든 악플은 빠짐없이 다 보는 겁니다.
<laughs> 왜요?
악플이 다른 관점이니까요.
아, 다른 관점이니까.
예, 예.
거기서 배우고 얻- 얻는 게 있으신가요?
그렇죠. 예, 그렇죠.
어, 네.
예, 그래서 악플은 나의 스승이고, 그 다음에 나의 이제, 어, 저금이니까.
저금?
예, 그 이제 고소하면, <laughs> 그 테슬라 쇼츠 거기 이제 이백만 찍은, 거기 지금 삼천팔백 개 악플이 달렸거든요. <laughs>
<laughs> 테슬라 쇼츠 적금.
예, 예, 그런 거 많습니다.
네.
이해찬 대표는 제가 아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분이 말씀하신 진실, 성실, 절실한 말은 참 좋은 말 같아요. 이제 행동 강령으로 삼고 이제 진실하고 성실하고 절실하게 해야 되겠다 이제 하는 생각을 많이 갖고 활동한 결과 지금의 이제 이 위치에 제가 올라오게 된 거고요.
음,
다시 말하면 이제 진실이라는 거는 이제 모든 사람에게 정직하게 진실하게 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해서 성실이라고, 가장 중요한 게 절실이 가장 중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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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대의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절실하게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절실하면 어떻게 되냐면 내가 바뀌어요. 절실해야 내가 바뀌어요.
아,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바뀌느냐 안 바뀌느냐에 논란이 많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절실함이 생겨야 그때부터 바뀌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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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지금 왜 절실하냐면 까딱 잘못하면 저는 감옥 가는 상황이거든요.
뭐가 절실하신 거죠?
<laughs> 그러니까 감옥 안 가려고 내가 절실하다고요. 절실하니까 내가 바뀌고. 그러니까 상대를 바꿀 수는 없어요. 그렇잖아요. 저 사람을 바꿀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음,
바꿀 수 있는 건 나만 바꿀 수 있어요.
음, 네, 네.
내가 결정권 있는 거니까. 절실해서 내가 바뀌면, 내가 바뀌면 상대의 마음을 열 수 있는 겁니다. 상대가 바뀐 내 모습에 상대방이 감화돼서, 감읍돼서 바뀌는.
음,
이게 바로 불변응 만변이라는 겁니다.
음,
감옥 가기 싫으면 아가리 닥쳐라. 이 얘기거든요. 십이월 이십팔일 날 공매도 금지 이후에 불법 공매도 늘어났다. 금감원 사실 아니야 해서 여기에 이제 김영순 금감원 금융투자검사기구 이국장이 십이월 이십팔일 날 기자간담회를 통해서 공매도 금지 조치 이후에 상장지수펀드 엘피에 의한 공매도 거래 증가 등에 대한 의혹과 불만이 지속되고 있다.
음,
금감원이 공매도 거래량 상위 여섯 개 증권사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한 결과 엘피증권사로 인한 무차입 공매도와 같은 불법 공매도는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히면서 특히 일부 단체나 주식 유튜버, 저희 내기예요.
음.
나 말고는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없어.
아.
<laughs> 그냥 내 이름 얘기하면 돼. 박순혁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 일부라고 얘기할 게 아니고. <laughs> 신한투자증권의 불법 공매도 연루설도 사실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특정 증권사가 불법 공매도 주문으로 이차전지 관련 주식인 에코프로 주가가 하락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바 있다. 공매도 금지 후 육십 일간 이 증권사의 자기매매 공매도 거래는 전무했다. 이것도 다 쓰잘데기 없는 얘기예요. 자기매매하고 떨어뜨렸다는 얘기 난 한 적이 없거든요. 이 얘기도 다 이제 사실 허위사실 유포에 사실 해당되는 거고요.
음.
이동채 에코프로 전 회장의 주식 매도 사고와 관련해서 불상자가 전 회장의 분실 면허증으로 <laughs> 핸드폰을 계산한다. 이 얘기를 금감원 금융투자검사기구 이국장이 자기 입으로 했다는 거 아닙니까? 미친 거죠, 이거는. 그래서 내가 예.
근데 그, 이거 보는 순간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생각을 하셨어요.
예, 예.
믿으라고 이걸 이렇게 얘기하는 건가?
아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위탁계 접속해서 주식 매도한 범죄 행위다. 일부 단체 유튜브들은 이를 두고 불법 공매도 과정에서 나온 사고라고 주장한 바 있다. 이 제기잖아요, 이거는. 예, 예.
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하고, 황선호 금융투자 부분 부원장보가 이날 브리핑 질의응답 중에서 정부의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시장 참여자들이 신뢰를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야기가 자꾸 와전되면 정부가 하는 업무에 대한 신뢰가 상실돼서 자본시장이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어려울 수 있겠다는 판단이 들었다. 그러면서 개인 투자자 중심으로 루머가 사실인 양 전파되다 보니 자본시장의 신뢰를 훼손하는 정도에까지 이르렀다. 그 다음에 일월 삼일 날 금감원에서 이제 신년 업무 이제 발표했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게 불법 공매도 핀플루언서 자시 안 한다 하면서 자본시장 특사경 인원을 기존 스물여섯 명에서 마흔여섯 명으로 스무 명 증원하고 포렌식 장비도 더 많이 샀다는 겁니다.
음.
제 압수수색 된 거 포렌식 해야 되거든요.
음.
<laughs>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할 때 내가 얼마나 엄청나게 무섭고 두려웠겠습니까? 금감원에서 대놓고 박순혁 저 새끼는 잡아서 가다야 되겠다 라고 얘기한 거나 진배가 없거든요.
음.
떨리죠. 나도 이런 얘기 들으면 무섭고 두렵죠. 이제 하지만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이 신당 창당 포기 기사가 나가자 갑자기 압수수색해서 일월 사일 날 총선 목표로 하던 준비하던 신당 창당 계획을 접기로 했다. 통화를 통해서 내 신당 창당 관련 기사가 나가고 그 주에 갑자기 압수수색이 들어왔다. 신당의 위협감을 느껴서 갑자기 수사를 진행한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면서 선대인 소장이 과거 이재명 선거 캠프에서 활동한 이력이 있는 것도 정권이 우리 신당을 탐탁치 않아 하는 이유로 보인다 라고 내가 입으로 얘기했거든요.
왜 일부러?
어, 신당 창당을 제가 처음에 발표했던 이유는 공매도 관련된 이슈를 이제 금감원에서 묻으려고 하고 있었기 때문에 묻으려고 하는 거를 다시 끄집어 올리기 위해서 신당 창당 발표를 이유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포기한 거는 원래 국회의원이 제가 목적이 아니니까요.
뭐 국회의원은 사실 하고 싶은 마음은 하나도 없어요. 나는 정치인은 진짜 내 적성에 안 맞고요. 뭐 하면은 내가 분명히 잘하겠지만 잘할 수는 있지만 하기 싫은 거죠. 내가 못하지만 이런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 거고, 국회의원 하는 게 제 목적이 아니니까요. 애초부터. 그래서 이제 뭐 포기는 쉽게 했고, 포기하니까 뭐 좋더라고.
음.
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얘기, 선대인 소장이 과거 이재명 선거 캠프에서 활동한 이력이 있는 것도 정권이 우리 신당을 탐탁치 않아 하는 이유로 보인다 라고 얘기했던 거는 결국은 이 책임이 공매도 관련돼 갖고 이제 이런 문제들을 계속 이런 식으로 금감원에서 깔아뭉개도록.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금감원은 민주당이에요. 민주당이 깔아뭉개했는데 여당이 관련해서 아무런 조치를 안 하면 결국 책임은 니네한테 돌아갈 거다. 책임의 소재는 대통령하고 여당한테 돌아갈 거다. 가만히 있을 거냐? 곧 총선인데, 총선에서 네가 지면 김건희 여사 특검도 시작되고 다시 선거를 해야 될 텐데, 권좌에서 내려와야 돼, 대통령 그만둬야 될 텐데 가만히 보고만 있을 거냐 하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한 거죠, 사실.
음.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대통령이 움직인 거 아닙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이 정시 첫날 거래소를 방문해서 금융투자소득세를 폐지하겠다. 일월 이일 날 발표한 거고요.
음.
가만히 있으면 선거 진다고 제가 계속 한 거, 얘기한 거예요.
아, 잠깐만. 이 금투세 폐지 얘기를 이때 처음 하신 건가요?
일월 이일 날이요. 대통령이 우리 자본시장 도약위의 규제 과감히 혁파 약속. 이게 일월 십칠일 날 국민토론회, 네 번째 국민토론회입니다.
맞아요.
예.
새해 첫날 거래소에 대통령이 갔다는 것 자체도 처음이었고요.
예. 처음이었습니다.
현직 대통령 역사상 처음이었고, 그리고 그에 멈추지 않고 한 달에 두 번을 증시 관련한 행사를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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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제 판세를 읽어야 되거든요. 판세를 제가 기가 막히게 읽는다는 거 아닙니까? 이때 당시에 이제 대통령은 실제로 그 이복현 원장도 그 대통령의 뜻을 받아갖고 공매도 제도 개선하고 하는 거에 대한 생각이 있었던 거고요. 중간에 그런데 태클이 한번 들어온 거예요. 금융 카르텔들에. 그래서 이제 그게 나오면서 선대인 소장하고 박순혁 작가의 집을 압수수색을 들어온 거고, 그 압수수색 들어온 여파로 인해서 계속 밀어붙여서 십이월 이십팔일 날 딱 대못을 박은 거예요. 금감원에서.
네.
그랬는데 대통령이 일월 이일 날 다시 신년 이제 이때 얘기를 하면서 개장할 때 자기의 의지를 밝힌 거고, 그 다음에 일월 십칠일 날 국민과 하는 토론회를 다시 이제 한국거래소에서 열었는데, 이게 금감원이나 이런 쪽 입장하고 완벽하게 배치되는 거였다는 겁니다.
네. 이걸 자세히 그냥 이렇게 딱 보면은 이게 이상하다, 이상하게 돌아간다는 거를 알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공매도를 금지하겠다고 정부가 발표했는데 불법 공매도에 대해서 아무런 뭐 수사라든지 이런 걸 안 하고 있고, 그러고 갑자기 새해 첫날 대통령은 이렇게 또 금투세 폐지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십칠 일에 이 토론회 이후로 코리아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요.
음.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구체적인 내용이 이월 말에 나온다고 하더라 해서 뚜껑을 열어봤더니 안에 내용이 없어요.
예.
또 이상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기 쉬운 게 대통령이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을 걸로 생각하거든요.
네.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상한 걸 읽고 저희 출연자도 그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예, 예.
직원들이 일하기 싫은 거다.
예, 예, 예. 그렇죠.
그, 딱 그 얘기를 하셨어요.
예, 어공들은 금투업계 애들의 로비를 받아갖고 대통령의 지시를 뭉개고 싶은 거예요.
쭈암님이. 음. 근데 그분이 또 하신 말씀이 하지만 정부는 생각이 있으면 할 수밖에 없는 게 코리아 밸류업을 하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세금을 많이 거둘 수 있는 바탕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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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크게 보면 이제 그런 맥락이죠.
예.
그래서 이월 십칠일 날 대통령이 우리 자본시장 도약을 위해서 규제 가감히 혁파하고, 이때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 금투세 이날도 또 했어요. 근데 이게 불거지면 안 되잖아요.
음.
공매도 얘기도 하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불거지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일월 십칠일 날 한겨레 신문의 사설을 보면은 금융고소득자 감세 민생정책이라니 국민을 모독하냐 하면서 모든 언론에서 이제 금투업계 로비들을 받아갖고 다 깔아뭉개는 분위기였거든요. 그래서 슈카둥절이나 대통령의 동문서답이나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일월 이십이일 날, 이때가 이제 계속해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계속해서 떨어지던 시기였습니다. 민주당이 이대로 가면은 이백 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계속 가고 있었거든요. 이때가 이제 사실 이런 거는 별로 이제 사람들이 신경 안 썼고 계속해서 이제 김건희 디올백 이 얘기가 <laughs> 계속 막 나오던, 그러다가 일월 한 십팔 일, 십구일 뭐 요 무렵에 김경율 회계사가 비대위원이 김건희 여사를 이제 마리 앙뚜아네트에 비교를 하면서 이게 발칵 뒤집혀갖고 김경율이 쫓아내라, 한동훈 너 비대위원장 그만하고 내려와라 하는 얘기가 이제 비서실장하고 만나서 막 얘기가 있었던 시-, 심각한 위기 상황이었어요.
음, 음. 네. 음.
그게 일월 이십이일이었고요. 그 얘기 있어서 일월 이십이일 날 윤 대통령이 민생토론에 빠꾸낸 날, 그 전날 폭음을 아마 하셨을 것 같아.
아.
해갖고 민생토론에 불참했다는 거 아닙니까?
오.
용산 쪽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대판 싸워갖고 선거 그냥 이제 다 끝나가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아.
<laughs> 아, 이대로 되면은 이제 민주당이 압승할 게 확실하니까 나는 입을 닥치고 있어야 되겠다. 이제 조용히 좀 이제 숨어 지내야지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상황이 급변하는데 바로 이겁니다. 총선 국민의힘 승리를 확정한 하나의 장면입니다. 일월 이십삼일 날.
이걸 또 이렇게 <laughs> 이걸 예측하시나요? 아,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습니다. 지난 대선 국면에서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심각한 위기가 이제 두 번 있었는데 지금 개혁신당의 이준석 가출을 두 번 했었거든요. <laughs> 선거 비대위원장이 막 대통령 선거하는데 갑자기 가출을 하는 거야. 나 더러워서 못하겠다고. <laughs> 얼마나 짜증나고 미웠겠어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마다 자기를 굽히고 찾아가서 무릎 꿇고 사과하고 다시 데리고 오더라고.
네. 네, 네, 네.
두 번 데리고 왔거든요.
네.
예, 두 번 데리고 오고 난 다음에 이제 정권 바뀌고 나서 쫓아냈지만.
어.
<laughs> 그 상황에서는 찾아가갖고 이제 양보하더라고, 자기가. 이게 좀 있으면 이제 변곡점 한번 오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일월 이십삼일 날 이 장면을 딱 연출하더라고요. 예.
음.
이때 이제 그 한동훈이 구십 도 인사했다 해갖고 뭐 저기, 예, 뭐 했지만 실제로는 이거는 내 자존심이 엄청나게 구겨지는 거예요.
맞아요. 음.
이 새끼야, 니, 니가 내 부하인데 내가 시킨다 안 하고 그래? 그럼 나가! 이랬는데 나 안 나갈 건데 이렇게 버틴 거잖아요.
음.
그런데 찾아가서 어깨를 두드리면서 그래 알았다 씨발 니한테 다 맡길 테니까 니가 알아서 해봐 이렇게 한 거거든요. 실제로 그 이후에 공천 과정에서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 꽂아 넣으려고 했던 자기 친한 사람들, 찐윤이라고 얘기했던 사람들, 공천 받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네. 네. 아, 네.
예. 비례에서도 이제 자기 친한 사람들 몇 명 좀 꽂아달라고 부탁했는데 안 들어줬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보면서 아 이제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승리할 수 있겠구나.
어.
그러면은 금투세를 어떻게 여기 엮어갖고 통과시킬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저는 그때부터 고민하기 시작한 거죠. 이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손자병법에 나오는 얘기인데 고지승유오해서 승리를 판단할 수 있는 요인으로는 다섯 가지를 꼽을 수 있다.
음.
그 다섯 번째가 장능 이군 불어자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이제 장수가 유능하고 군주가 간섭하지 않으면 승리한다. 요 장면이 뭐냐 하면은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네가 이번 총선에서 내한테 정권을 주겠다는 그 얘기예요. 정권을 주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 정권을 계속해서 이제 잘 활용을 해서 지금 이제 분위기가 국민의힘 쪽으로 지금 넘어오고 있는 좀 그런 상황이죠.
음.
일월 삼십일일 날 제가 그 금투세와 공매도 이슈를 되살린 신의 한 수였다. 월간조선 뉴스룸 최우석 월간조선 기자님한테 부탁해서 실은 배터리아저씨 박순혁이 친야성향 언론이 쇼카 질문이 악마의 편집으로 대통령을 멍청한 사람으로 몰고 가고 있다. 이게 사실은 얘기하고 묻혀 있었어요.
음.
이거를 다시 끄집어낸 겁니다. 대통령의 의지는 여기에 있다. 금투세나 공매도 이런 문제가 대통령의 의지를 갖고 있는데 이거 지금 금투업계 애들이 중간에서 농간을 쳐갖고 지금 파묻고 있다는 얘기를 이 기사를 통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봤을 거 아닙니까? 용산에서. 그 용산에서 보고 어씨, 안 되겠네 해서 이제 다시 용산에 움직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금감원장께서 주최하시는 토론회에 제가 참석할 수 있게 된 거고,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지난주 일요일 날 금투세 폐지하겠다는 공약을 발표한 것도 다 이 맥락입니다.
네.
이 연결되어 있는 맥락입니다.
네.
제가 이거 안 했으면 금투세가 공약이 안 됐을 거예요. 내가 작업한 거라고 이게. <laughs> 그러면서 일월 삼십일일 날 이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좀 이슈가 돼서 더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제가 신장식이를 윤 대통령에 대한 명예훼손 혐의로 이월 십삼일 날 고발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고발자 제가 조사를 받았고요. 신장식이 자기 페이스북에 유튜브가 나 고발해갖고 용산경찰서 전화 받았다 <laughs> 썼다 하더라고.
네네. 아.
<laughs> 그러니까 상황을 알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조국 혁신당이 삼 번이 구글코리아 이민이잖아요. 그래서 폭발된 거지 이게.
<laughs> 극좌와 극우를 넘나드는 불변응만변. 이제 오마이티비도 가고 부익남 부동산 쪽이니까 느낌상으로 친여성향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뉴데일리 가서 개인재산 약탈하는 민주당은 나치다.
음.
여기서 주로 금투세 얘기는 사실 많이 했어요. 금투세를 갖고 선거 캠페인 해야 된다는 얘기를 이제 뉴데일리 가서 사실 했었고요.
음.
이제 오마이티비 두 개 방송, 윤석열 대통령 제발 이복현 금감원장 자르세요 하고, 그 다음에 공매도의 정치경제학 총선 승리 민주당이 반드시 해야 할 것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이제 보면 정치에 대한 이제 이해가 많이 좀 넓어지실 거고, 그 다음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을 이때 내가 다 예측을 했던 거거든요. 그 윤석열 대통령 쪽한테는 이제 얘기한 게 소통이 부족하다. 소통하는 뭔가 느낌을 줘야 돼요. 그런 얘기를 했더만 결국은 이제 지금 일월달 들어서 이제 계속해서 국민과의 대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소통하려고 하는 이제 계속해서 좀 나타나고 있고, 요때 가서 민주당 쪽에 얘기했던 거는 이제 금투세 이런 거 건드리지 마라. 괜히 건드리면 민주당 표 떨어진다. 그냥 모른 척하고 있어라. 내가 얘기했거든요. 근데 건드려갖고 지금 <laughs> 공매도 이런 것도 얘기하면 모른 척 해라 했는데, 그거 갖고 막 공매도도 이제 막 반대를 적극적으로 민주당 쪽에서 하고, 금융투자소득세도 반대하고 해갖고 지금 선거 넘어가게 생겼잖아요. 민주당의 지금 목적이 윤석열 정부의 조기 종식을 원하면 선거운동 중에는 절대 조기 종식이라는 얘기를 꺼내지 말아라고 내가 얘기했거든요. 물러나라 이런 얘기하면 반대편에서 결집한다고요. 아, 그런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그때 제가 상속세 얘기 말씀하셔갖고 이게 이제 막 그런 식으로 슈카 둥전에서 막 묻혀져 가서 이거 안 되겠다, 내가 나서야 되겠다 해서 부익남 가서 상속세가 한국 주식 발목 잡는 이유. 제가 이거 간곡히 부탁해서 방송한 거고요. 이 이십사만 회입니다.
네.
여기 보면은 빠떼아씨 때문에 상속세에서 많은 걸 알았다. 이거 진짜 없어야 되겠다 하는 이제 그 댓글 같은 거 많이 달렸고, 실제로 이제 상속 얘기가 다시 수면 위로 슬슬 올라오고 있는 이제 그런 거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금투세 얘기를 이제 하기 위해 갖고 뉴델리 가서 얘기한 거고요.
네. 네.
이런 것들이 다 위에 보고가 됩니다.
네네네.
오마이뉴스 거는 보고된지 모르겠고요. 근데 이제 뭐 이런 것들은 다 보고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정치에 영향을 미친다니까요, 실제로.
네.
그 저기 저기 용산 쪽에 이제 그 민정수석 비서관 뭐 비서실 이런 데 있잖아요.
네.
그런 데가 원래 여론 동향 이런 거를 수집해서 보고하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이 움직이지 않았을까 싶고요. 궁즉변, 변즉통, 통즉구입니다. 궁하면 즉 변하게 되고, 내가 변한다는 거. 변하면 즉 통하게 되고, 다른 사람하고 소통하게 된다는 거예요. 남을 움직이게 된다는 거예요.
음. 음.
통하는 즉 오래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절실해야 되는 겁니다.
네. 네.
절실해야 변하거든. 내가 변해야 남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고, 다른 사람의 마음이 움직여야 이게 그 길로 오래 가게 된다는 겁니다.